자, 랜덤 타워 디펜스 1.76 버전 가볼게요. 왜 dragoon 2마리 떴어? Wraith 2마리 괜찮네. Dragoon 2마리 아니면은 괜찮은 거야. 다른 분들 어떻게 떴나요? 뮤탈 스카웃, Dragoon marine. 제가 지금 나쁘지 않아요. Marine이랑 스카우트 타오면은 1단계 개인 미션을 빠르게 갈 수 있는데 하필 뮤탈이 떠가지고, 이게 만약 Vulture 떴으면은 1단계 개인 미션 2단계 끝난 다음에 바로 할 수 있거든요. 하필이면 표창타워 떠가지고 바로는 못 가겠네요. 네. 3단계 끝나고, 네, 3단계 끝나고 그때 1라운드 개인 미션 갈게요. 그러니까 조합이 센터 쪽에 그 사거리가 좀 긴 유닛들이 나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marine, 뮤탈 2마리 떴네. 1단계 개인 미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래도 가능하겠죠? 얘네 믿어야죠. Dragoon은 못 믿겠는데 1단계 개인 미션 가볼게요. 뮤탈 2마리가 진짜 안 좋아요. 울트라, 뮤탈 얘네가 진짜 안 좋아. 걔네 뜨면은 웬만하면은 안 가는 게 좋아요. 초반에 막 걔네들 많이 뜨면은. Vulture 좋구요. 울트라 좋구요. 오, 편식이가 얼마 안 남았어. 한 마리 남았죠. 네. 한 마리가 제가 볼 때 히드라인 것 같은데 곧 나오겠죠, 히드라. 네. 금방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뭐야? 아, 나 뭐야? 아, 이렇게 된 거, 네, 절벽 갈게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절벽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바로 절벽 갑니다. 편식 됐고요. 뭐야, 하나 더 부족해? 이런. 타이밍 맞춰가지고 하나만 딱 빼볼게요. 하나만. 아, 너무 많이 뺐다. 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네. 아, 정말. 하필이면은, 3단계 잘못 뽑아가지고 원하지 않는 절벽을 가네.
플레이를 좀 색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원하지 않는 절벽을 갔기 때문에 플레이를 좀 색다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unique로 일단 간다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여자 안 나오나? 그 여자가 아직 안 나오고 있네요. 잘못 눌렀어. 이게 부대 지정이 제가 SCV 2번으로 하고 3번을 이제 게이트웨이로 하는데 2323 하다가 딱 2번 누르고 이제 turret이 T잖아요. 이게 보면은 High Templar도 T예요. 그래가지고 지으려다가 하다 보니까 turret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잘못됐어. 게이트웨이가 지정이 돼가지고 망해버렸어요. 원치 않은 절벽. 유닛만 잘 뜨면은 절벽도 괜찮아요. 네. 유닛만 잘 뜬다면 말이죠. Wraith 좋고요. 근데 왜 이렇게 그 여자가 안 나오지? 그 여자 되게 안 나오는데? 10라운드. 얘 잡고 원하는 lair 타워 빨리 가야 되나? 빨리 뽑아야 되려나 이거? lag 걸린다. <clears throat> 일단은 빨리 그 남자 그 여자 깨야 돼요. Dragoon 두 마리, 두 마리. Gatling 가죠 그냥 뭐. 빨리 갈게요. 네, Gatling 가고 원하는 lair 타워 좀 빨리 가겠습니다. 절벽을 했기 때문에 예, 빨리 뽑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unlucky seven도 해야 되고, 네. 근데 뭐 lair 하나 추가적으로 뽑는 거는 금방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뽑고 바꾸고 바꾸고 unlucky seven 됐죠. 그러면 이 센터 쪽에 있는 걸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학살이 바꿔. 오케이, rapid 나왔다. 자, 이러면 rapid에 업그레이드 투자를 하고요. 21업까지 했고요. 3단계 잡으려면 한 30업 해야 되나? Rapid는? 일단 2단계 갑니다. 일단 업그레이드 계속 할게요.
데미지 한 3000 정도까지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 난 이걸 잘 모르겠어. 어느 정도의 업그레이드를 해야지 잡을 수 있는지. 3단계를. 그걸 알면 좋을 텐데. 또 지금 제가 절벽 상황이어가지고 3단계 못 잡으면 그냥 바로 끝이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중하게, 네, 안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다행히도 바로 나와줘가지고 정말 다행이네. 한 35업 정도까지는 해볼게요. 네. 2600인데, 와, 근데 킬수 올라가는 거 보세요. vulture가 사거리가 길어진 것 같아요. rapid가. 이 정도 사거리가 있는데 거기까지 다 다는 거야? 대단한데? 나 3단계 할 준비 할게요. 일단은. 지금은 못하겠어요. 차마. 걔 끝날 것 같아서 지금 하면. 좋았어. 이 정도 깠으면은 업글 꽤 하겠다. 자, 이번에 3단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병력들 잡고. 드론이 그냥 아주 그냥 <laughs> 밥이 되겠네. 밥이네요, 밥. Vulture 공격하는 거 맞아요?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공격하는 것처럼 안 보이는 건가? 자, 3단계 가보겠습니다. 오, 되는 것 같아. 한 30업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30업 정도? 30업 정도 해도 되겠네. 아, 오케이. 이제부터는 타워를 신나게 지어볼게요. 얘 바꾸고 탱크 바꾸고요. 블러드 타워. 근데 라인 정리할 게 있어야 되는데 얘가 라인 정리하는 데 있어서는 좀 부족한 면이 없잖아 있잖아요. 네. 라인 정리할 유닛이 필요해. 미사일 타워 나와주면 정말 좋을 텐데. 미사일 타워 한 3마리 정도만. 네. 많이 안 바래. 한 3마리? 미사일 타워가 얘랑 같이 업그레이드가 적용되기 때문에 같이 대주면 정말 좋죠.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레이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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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이 없고.
아니면 그거나 떴으면 좋겠네. 유니크 하나 뜰 거면은 걔 있잖아요. 걔 누구야? 걔 이름 폭격이. 폭격이 떠가지고 히든 미션 한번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 유니크 7개, 그 다음에 뭐 레어랑 매직 그 7개 만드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물론 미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유니크 7개를 모으는 게 힘든 것 같아. 초반에 만약 에픽을 바꿨을 때. 여기로 바꿔야지. 어떻게 된 게 이 모양이야. 포칼이 레어가 이 모양이야. 레어가 문제입니다. 레어가. 마린 뭐 안 바꾼 거 있나요? <clears throat> 히드라. 그 남자. 그나저나 나 그 여자 아직도 안 나온 거, 나 그러고 보니까 그 남자 그 여자를 아직도 못 깨고 있었구나. 괜히 바꿨네 그 남자를. 미치겠네. 아직도 안 나왔었어 그 여자가? 그렇게 많이 바꿨는데. 마린 바꾸고요. 그 남자 다시 나왔다. <laughs> 다행이다. 아니 그 여자 왜 이렇게 안 나와요? 히드라 나왔네. 뭐라고? 잡을걸? 충분해, 충분해. 그 여자 드디어 나왔네. 와, 진짜 그렇게 안 나오더만 이제 나와주는 거야? 계속? 나와주는 게 어디예요? 고맙게 생각해야지. 유니크 이거 모아버릴까요? 그냥 7개까지 될 수도 있겠는데.
그 남자. 플레임. 플레임은 없어. <clears throat> 천천히 천천히 지어야 돼요. 천천히. 여기서 급하게 짓다가는 큰일 납니다. 조심해야 돼요. 울트라 없죠. 히드라 울트라 바꿔. 그 여자 바꾸고. 그 다음에 바꿀 리가 없네요. 네. 타워 짓습니다. 타워를 잔뜩 지어주세요. 바꿔. 그 여자 없죠? 네. 아니, 레어 타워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여기서 폭격이라도 하나 나와주면은 히든 미션 바로 갈텐데. 왜냐면은 플레임 타워랑 맹독이가 나와줬잖아요. 그래가지고 레어는 충족이 되고 매직도 되고요. 노멀이랑 그러면은 노멀만 하면 되는 건데 폭격이만 나와준다면은 나와주면 좋겠네요. 아직 라운드가 별로 그렇게 많이 되지가 않았어요. 22라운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여유롭습니다. 네, 3단계 바로 가고요. 엄청 여유로워 지금. 아우, 렉이 약간씩 걸리네요. 렉만 없으면 좀 더 여유로울 텐데 느낌이. 골리앗 바꿔. 아, 학살이. 유니크 편식이까지 갈까? 이거 가능하겠는데 보니까. 아, 근데 라인 정리할 게 없어가지고 그게 문제야. 나중 가면 이제 라인 정리할 수 있는 유닛이 별로 없잖아요. 바꿔. 저격이 나왔네. 아, 이거 바꾸기 애매하다. 일단 6유니크도 만들어야 되고 유니크 편식이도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섣불리 바꾸기가 좀 애매하네요. 원하는 레어타워 바로 갈까? 얘로 갈까요? 블러드 타워로? 아니야, 그냥 바로 가자. 어차피 타워는 더 지을 수 있으니까. 폭풍이 나왔네. 6유니크 업적 됐고요. 에픽으로 그냥 바꿔버릴까? 아, 아니면은 그 업적을 한번 해볼까? 3, 4, 5, 6. 유니크 하나 더 만들면은 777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플레임 타워 나오냐 하필이면은. 바꾸기 애매하게. 아, 그냥 바꾸자. 어우, 3저격이야.
이러면은 777 한번 해보자. 네. Epic, 원하는 epic 건 한번 바꿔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자, rare 현재 3개고요. 일단 unique는 충족이 됐습니다. 7개. 그러면 이제 rare 7개도 만들 준비를 할게요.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이거 안 바꿉니다. 네. 7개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빨리 매직 타워 바꿔야 되는데 매직 타워 바꿀 게 없네. Marine. 아, 이게 너무 복잡해지고 있어 점점. 오케이, 나왔다. 탱크 바꾸고, 얘 바꾸고. 아, 맹독이도 많네. 맹독이랑 저격이 업글 같이 적용할 수 있는 애인데 업글 하고 싶지만 일단 빨리 rare 7개 만들어야 돼요. Rare가 지금 6개. 한 개만 더 만들면 됩니다. 한 개만 더. Vulture 바꾸고 Dark 바꾸고. 오케이, rare는 됐어요. Rare, unique rare 7개씩 만들었고 매직 7개 만들면 됩니다. 이제 매직 7개는 금방 만들죠. 예. 금방이죠. 매직 7개는 normal만 같은 것만 떠준다면은, 예, 금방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Marine, Marine. 오케이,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 네. 두 개만 더 만들면 돼요. 두 개만 더. 여기서 라이프 좀 잃을 것 같아. 안 돼! 그러지마. Epic 선택권 나 바꾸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됐다. Nice! Hidden mission. 나 빼고 다 깼어. <laughs> Epic 원하는 거 예, 고를 수 있는. 이제 epic 바꿔볼게요. 어? 야, rapid 3개 뭐야? <gasps> 대박인데? 와, rapid 대박이다. 수리검에다가 rapid 하나 갈게요. 그럼 바로 원하는 rapid 가서, 아, 센터 쪽에다 rapid 그냥 다 바꿔버릴걸. 여기 팔아버리고 맹독이 딴 데다 만들고 그럼 더 멋있었을 텐데. 와, 진짜 근데 대박이다. 4rapid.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구나. 와, 쩌는데요. 자, 일단 바꿀 거 좀 바꿀게요. 얘 바꾸고, 아까 바꾸려고 했는데, 와, 얘 미사일 타워까지 나왔네. 또 제가 아까 바꾸려고 했던 애가 또 누구 있었죠? Rare 중에 다 바꿨구나.
<laughs> 4rapid 개쩐다 진짜. 와. 다른 거 다 팔까요? 아니면 더 만들어 볼까요? 아, 나 지금 팔 때가 아니, 팔아야. 지금 이럴 때야 다 팔아야 돼, 다 팔아야 돼. 와, <laughs> rapid 4개. 4rapid는 나도 처음 해봐요 저거는 진짜. 일단 맹독이 한번 들어가고요. 4rapid. 수리검은 그냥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안 해도 충분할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게 좀 아쉽네. 센터 쪽에 4rapid 만들 수 있었는데 아까 그냥 그걸 바꾸지 말걸. 괜히 바꿨네. 팔아버릴걸. 그쵸. 저 라이프도 한 개 남았기 때문에. 예. 4rapid. 여기는 2rapid네. Rapid 풍년이네요. 얘는 1000kill 보너스 때 바꿔버릴게요. 네. 바꿨는데 막 미사일 타워 이런 거 나와주면 정말 좋죠. 와, 4rapid 진짜 멋있다. 개멋있네. 1000kill 얼마 안 남았죠? 네. 에픽 선택권이 진짜 대박이네. 아, 되는구나 그게. 저는 안 될 줄 알았거든요? 초반에 그냥 어느 정도 3단계만 잡을 수 있으면 충분히 되는구나. 전 좀 힘들 거라 생각했어요. 라인 정리할 유닛이 없어가지고. 생각보다 쉽게 왔네요. 딴 거 필요 없어. 무조건 이 업그레이드야. 아머리에서. 아머리에 부대 지정 해놓을까요? 74억. 아, 여기 얘가 rapid였으면 진짜 <laughs> 5rapid 찍었을 텐데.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
조항님 82업이네 벌써. 자, 일단 dragoon이랑 wraith. 네. Wraith, dragoon. 요쪽에다 짓고 여기랑 여기다 지을게요. 여기랑 여기. 바꿔보겠습니다. 과연 미사일 타워가 뜰 것인가? 하나, 둘. 오, 미사일 타워 하나 떴다. 너는 나가. 너 쫄로 가. 와, 미사일 타워 2마리. 이거는 안 바꿔요. 안 바꿔. 안 바꾸는 게 나아. 바꿔볼까? 아니, 근데 이거 바꿔도 어차피 rapid 타워가 4개나 있어가지고 100% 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미사일 타워 바꿔볼까요? 바꾸는 게 낫겠죠? 네. 바꿔볼게요. 진짜 rapid 뜨면 대박인데. 조금만 더 이따가 바꿀게요. 지금 바꾸긴 좀 그렇고. 77억. 조금만 더 있다가. 네. 84억. 5700 데미지 대박이네. 그리고 이 아칸이 같이 이렇게 겹쳐져서 공격하면은 추가 데미지 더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저도 요 그 랜덤 타워 디펜스에 정확한 정보를 모르기 때문에, 예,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듣기론 그래요. 어디서 흘러들었는데 미사일 타워가 같이 이렇게 겹쳐져 있으면은 공격을 할 때 추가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바꿔보겠습니다. 한번. 과연. 아, 수리검 나왔다. 이수리검 4 rapid. 수리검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되겠다. 나머지는. 와, 여기서 끝났어. <laughs> 와, 나 진짜 이쪽에서 끝났어요. 이쪽에서. 개쩐다. 와, 이분도 깼네요. 예. 조항님도 금방 깼네. Rapid 85업, 지역불 40업, 팩타워 40업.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하드모드 맞잖아.